일단 무기는 올려놨으니까 팔리면은 또다시 저거 컨텐츠 저거 하면 되거든요. 저 다시 무기 또 도전할게요. 이거 있는 다이아는 전부 다 몬스터 도감 희귀 사가지고 합성 조지는 걸로 가겠습니다. 보라색 중에 좀 필요한 게 좀 있으니까 보자. 우선은 100다이아부터 100다이아 이거 하나 사주고, 그 다음에 보자. 104다이아. 이게 110까지는 사야겠더라고. 110까지는 사는 게 맞고, 그 다음에 105다이아. 그 다음에 보자. 이거 혹시 제가 흘리면 말 좀 해주세요. 한 번씩 흘리거든. 그 다음에 바운드 100원. 바운드는 내가 써야 될 것 같던데 아닌가? 몇 정도 띄웠지? 108, 109. 와, 다이아 쭉쭉 나간다. 그 다음에 105 다이아. 100m가 많이 없네요. 확실히 물량이. 자, 107에 109. 그 다음에 보자. 골렘 105, 105. 그 다음에 메이지 증표 105. 땅의 정령 106에 108, 109. 이거 잘못 사면은 저번에 닝구형 3.5원짜리를 35,000원에 샀거든? <laughs> 이거 항상 모든 게임 여러분들 거래하실 때 조심하세요. 이 클릭 잘못하면 진짜 한 방에 재산 다 날라갑니다. 자, 35,000에 강화석. <laughs> 아, 35원짜리였구나. 35원짜리를 35,000에 샀습니다. 99원짜리. 와, 몇 개 없다. 107원, 108원, 109원. 그 다음에 보자. 104. 오, 제법 있다 물량. 그 다음에 오케이. 체이스 존나 싸네. 체이스 개싸고. 그 다음에 보자. 요거. 그 다음에 110원 아니고 102. 그것도 돈이 많은 사람들이나 조심해야지. 저는 다 사도 다이아가 안 없어짐. 그지. 재산이 없으면 구매가 안 되긴 하죠. 예, 맞아. 그 다음에 불스 109에 109. 이 정도면은 얼추 다 산 것 같네요. 체이스 2900 다이아. 어우, 아직도 있네. 그 다음에 보자. 105. 여기서 합성을 해가지고 여러분들 만약에 진짜로 막 브로핀 같은 거 있죠. 4000 다이아 넘는 거. 그런 거 나오면 팔면 개이득이야. 방금 102짜리 있었어. 오케이. 팔면은 진짜 개이득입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러쉬를 해야죠.
저는 이제 러쉬를 하는데 보통 이제 일반 유저 기준에는 팔면은 진짜 창조경제 맞거든. 야, 이 종류가 많네. 102짜리. 다이아 못 질라겠는데? 다 못 사겠는데? 오, 됐어. 아까 102 하나 흘렸다며. 102 흘린 것만 찾고 합성 가겠습니다. 98? 아, 내가 이미 샀구나. 자, 리셋 한번 때리고 쭉 내려볼게요. 흘린 게 있는지. 어이, 뭐야, 씨. 한 번씩 딴 게 눌러줘. 보자. 102 흘린 게 어디 있죠? 108 하나 있고요. 102 흘린 게 어디 갔나? 요 있네요. 오케이, 확인. 자, 됐습니다. 가볼게요. 몇 개 안 남았다. 좀 찾아라, 이 자스가. 어? 자, 합성 가보겠습니다. 자, 잠깐만, 이거 퀘스트가 씨, 어디 있는 거야? 오케이, 됐어. 갑니다. 자, 몬스터 도감 합성 하기 전에 바운드 한번 볼게요. 바운드. 제가 바운드가 좀 낮을 수도. 오, 3. 오케이, 확인. 자, 첫 번째 합성. 자, 첫 번째 합성 출발합니다. 여기서 보라색이 떠줘야 돼. 자, 3, 2, 1. 첫 번째 운빨 가자! 미쳤다. 세 개가 나온다고 이게? 이러면은 진짜 합성 개이득이야. 이거 근데 이거 진짜 극악이에요. 빵마리도 잘 나오거든. 알지 형들? 빵마리도 오지게 잘 나와. 이거는 미친 이득이야. 일단 한 번 더 갑니다. 되는 날인가? 한 번 더. 슥! 이게 원래 정상이야. 인정? 운 다 떨어졌네. 원래 이게 정상 맞습니다. 한 번 더. 자, 조금만 더 이득 보자. 가자! 이래, 원래 이래. 미쳤어. 근데 이건 너무 대놓고 아닌가? 적당히 해야지. 아이, 좀 주세요. 예. 한 번 더 갑니다. 가자! 바란 하나. 하나라도 사실 나오면은 나쁘지 않거든요. 예. 한 방의 합성 자체가. 자, 한 번 더. 한 번 더! 유타, 카타킨. 야, 이 잘 나오는데? 설마. 콴! 야, 왜 이래, 이거?
자, 일단은 제가 다이아 한 7,000 정도 써가지고 막말로 이거 다시 팔아도 개이득이야. 몇 마리야? 둘, 넷, 여섯, 둘, 넷, 여섯, 일곱 마리나 먹었네요. 7마리. 천당 한 마리가 나온 급이야. 이 정도면은 진짜 쌉질인 거야. 근데 이게 운에 따라서 달라요. 일단 볼게요. 칸 팔면 되고요. 바란 팔면 되고요. 칸 이거 넣어야 되나? 카타킨 넣어야 되나? 자, 유타 팔면 되고요. 칼럼 팔면 되고요. 아르틴 팔면 되고요. 자, 이득을 본 만큼 이제 손해를 볼 차례죠. 정확하게 딱 말씀드릴게요. 칸이나 카타킨 색깔이 왠지 흰색 될 것 같지만 조져보겠습니다. 아, 나는 이상하게 녹색에서 러시하면은 항상 하얀색 되더라고. 하지만 또 이득 봤을 때 죽을 줄도 알아야 됩니다. 치발부터 갑니다. 본전 나왔고요. 자, 카타킨 대인 피해 감소, 이거 좀 크거든요. 이거 좀 큰데, 아, 투력 거꾸로 갈 것 같은데. 자, 제발. 3, 2, 1. 와, 제발! 이럴 줄 알았어, 씨벌. 진짜 내가 이럴 줄 알았어. 아, 나 진짜 이럴 것 같더라. 정말 진짜 이게 어쩔 수 없어, 이게. 아, 진짜 이건 너무하네. 이득 본 만큼 바로 그냥 회수해 가버리네. 카타킨 졸라 비싼데. 아, 나 진짜. 합성해서 이득 본 거 바로 빨아가 버리네. 아, 카타킨 또 씁쓸해지네. 괜찮습니다. 그래도 이거 팔아서 다시 다이아로 돌려보겠습니다. 스펙이 다운돼 버렸네. 하지만 이때 다른 게 보자. 아, 지금 다이아가 없네. 일단 요까지 합성 마무리하겠습니다. 요까지 마무리할게요.